준비하시고, 네. 데니 준비 출발! 출발했습니다. 자, 빨리 달리고 있죠. 네, 첫 번째, 자, 두 번째, 자, 세 번째에서 다리 힘이 빠지면서 아, 일어나기 힘들죠. 자, 세 번째, 네 번째, 이게 지금 다시 다가옵니다. 다시 가고 있습니다. 네, 벌써 관문을 닫히고 있습니다. 벌써 관문을 닫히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 탈락자가 나오냐? 데니야 탈락이냐? 데니야 탈락이냐? 네, 벌써 관문을 닫히고 있습니다. 벌써 관문을 닫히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 탈락자가 나오냐? 데니야 탈락이냐? 데니야 탈락이냐? 데니야 탈락이냐? 데니야 탈락이냐? 데니야 탈락이냐? 데니야 탈락이냐?
빨리 빨리.
데니야 탈락이냐? 데니야 탈락이냐? 데니야 탈락이냐? 데니야 탈락이냐? 탈락이냐? 아! 데니야 탈락이냐? 데니야 탈락이냐? 탈락이냐? 아! 탈락이냐? 아! 나는 결승에 갈 줄 알았어요.
그게 아니라 제가 이렇게 못 넘어요.
일어나는데 힘들었죠.
네, 정신이 없어요.
자, 이렇게 되면은 강범순 선수나 박상희 선수 중에서 한 명이 탈락해야 거의 비슷하게 가거든요, 지금요.
아, 무조건 탈락이에요.
그렇죠? 어쨌든 데니 탈락.
드림팀 주장 데니안의 안타까운 초반 탈락. 이제 경기는 5라운드, 도전 거리는 6m 50cm.
첫 번째 데니까지 탈락을 했거든요. 그렇죠? 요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실망을 드려 죄송합니다.
아, 성공할 수 있다. 알겠습니다. 민호랑도 끝까지 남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준비해 주십시오. 출발! 출발했습니다. 네. 자, 민호의 고모부, 민호의 고모부, 그리고 한국도로공사의 직원이면서 자, 가족으로서는 민호에게 지고 싶, 공사의 명예를 걸고서는 이기고 싶은 강범순 선수. 자, 관문이 서서히 닫히고 있습니다. 관문이 서서히 닫히고 있습니다. 저 다음 탈락자가 될 것인가? 된다, 된다, 조금만. 자, 관문이 서서히 닫히고 있습니다. 관문이 서서히 닫히고 있습니다. 저 다음 탈락자가 될 것인가? 다음 탈락자 저기서 넘어진 것이 위로 올라오시기 바라겠습니다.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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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민호한테 한마디 해주세요.
민호야, 내 몫까지 열심히 해주기 바랍니다. 화이팅, 민호.
고모부한테 포옹 한번 해주세요. 네, 고생하셨다고. 이제는 가족이에요. 아까까지는 적이었지만. 그렇죠? 네, 좋습니다. 류상욱 선수 나와주세요.
6m 50 넘어가면.
드라마에서 싸우는 씬 없었어요?
짧게 있었어요.
그렇죠. 그 싸우는 씬하고는 뭐 비교가 안 되죠.
비교는 되죠. 둘 다 힘들고 이제 웃었고 똑같다고 볼 수 있죠. 어차피 성공할 거니까 저는.
알겠습니다. 성공할 거니까 준비해 주십시오. 준비 출발! 출발했습니다. 자, 류상욱 선수 첫 번째. 그렇죠. 빨리 가야 돼요. 아, 그렇죠. 빨리 가야 돼요. 아, 네, 빨리 가야 돼요. 빨리 가야 돼요. 빨리 가야 돼요. 네, 빨리 가야 돼요. 빨리 가야 돼요. 빨리 가야 돼요. 네, 잘하고 있어요. 잘하고 있어요. 잘하고 있어요. 잘하고 있어요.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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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탈락 확률이 네, 이거 어떻게 된 건가요? 네, 관문은 서서히 닫히고, 아, 어린 방부는 시도 없이, 아, 벌써 다쳤어요. 탈락. 가보지도 못하고 탈락을 하네요. 네.
너무 아쉽네요.
아, 아쉽습니다. 류상욱 탈락.
한국도로공사 대표팀 강범수, 드림팀의 류상욱 모두 안타깝게 실패하여 6m 50cm에 다시 한번 도전한다.
지금 불리한 상황이지만 지금 최고의 선수들만 남아 있으니까 3명. 우리 분명히 우승할 수 있다. 그지? 하나, 둘, 셋.
긴장되시죠?
예, 긴장됩니다.
이렇게 긴장된 적 한 얼마 만입니까?
처음입니다.
그렇죠. 학교 시험 볼 때도 이렇게 긴장되지 않았죠?
예, 꼭 성공하겠습니다.
그렇죠? 예, 준비해 주시고. 준비 출발! 출발했습니다. 자, 박상희 선수, 박상희 선수. 그렇죠. 빨리 가세요. 아유, 좋아요. 이거 좋다. 야, 됐다, 됐어. 이거 됐어, 됐어. 이거 될 것 같아.
좋아, 그렇지.
됐어, 됐어. 이거 될 것 같아.
저렇게 가야 돼.
더 빨리, 더 빨리, 더 빨리, 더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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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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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이거 됐어.
그렇지! 그렇지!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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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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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이거 됐어, 됐어. 성공, 성공. 와, 와, 지금의 기쁨을.
너무 기쁩니다.
Here comes the new joint right here. That's right.
아, 이준 씨 나와주세요. 네. 마지막 각오 한마디 해주시고
넘어져서 다친 한이 있더라도 최대한 열심히 노력해 보겠습니다.
왜 성공해야 되는지 알고 있죠?
제가 실패하면 드림팀이 큰일 납니다. <laughs>
그렇죠? 준비해 주십시오.
초등학교 때 계주 시합 하잖아요. 그때 총 들기 전에 딱 쿵쾅, 쿵쾅거리는 그런 느낌이 있는데 그거보단 50배는 더 심했던 것 같아요.
준비 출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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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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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좋아요. 더 빨리, 더 빨리. 자, 더 빨리, 더 빨리. 좋아, 더 빨리, 더 빨리. 자, 더 빨리, 더 빨리. 좋아, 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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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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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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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됐어, 됐어. 이러면 됐다. 이러면 성공이다. 이러면 성공이다. 이러면 성공이야. 이러면 성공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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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이러면 됐다. 이러면 성공이야. 이러면 성공이야. 이러면 성공이야. 이러면 성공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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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 성공이야. 이러면 성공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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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성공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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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공이야.
정말 드림팀 죄송합니다. <laughs> 어렵습니다 이거. <laughs> 근데 드림팀에는 은혁이 형과 민호 씨가 계시기 때문에 꼭 성공하실 거라고 믿습니다. 아! 들어오면서 아, 성공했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사실. 근데 생각보다 문이 빨리 닫히니까 예, 너무 아쉽습니다.
드림팀의 막강 신인 이준마저 탈락한 가운데 현재 드림팀 2명, 한국도로공사 대표팀 5명이 생존해 드림팀이 매우 불리한 상황. 이제 남은 선수 모두 서바이벌 방식으로 6m에 도전한다.
6m에 성공을 하게 되면 도로공사 팀은 안 뛰어도 되죠. 그렇죠?
예, 예.
그렇게 되면은 6m에 은혁과 민호만 뛰어야 되죠.
예, 맞습니다.
그렇죠.
예.
성공하게 되면은 도로공사 팀한테 무게를 덜어주는 거예요.
예, 예.
그렇죠?
예.
준비해 주십시오. 잘할 수 있을지 준비 출발! 출발했습니다. 네. 자, 금상호 선수, 금상호 선수. 아우, 빨라요. 와우, 야우, 이거 성공이다. 아우, 빨라요. 와우, 야우, 이거 성공이다. 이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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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야, 야, 6m 만약에 성공하게 되면 드림팀 큰일 납니다. 드림팀 큰일 납니다. 자, 한번 삐끗했어요? 드림팀 큰일 납니다. 드림팀 큰일 납니다. 자, 한번 삐끗했어요? 한번 삐끗했어? 삐끗했어요? 한번 삐끗했어요? 탈락. 준비 출발! 자, 김태원 선수. 네. 자, 아우, 빨랐어요. 야, 넘어지면은 탈락이죠. 아쉽네요. 좋아요. 될 것 같아요. 됐어요. 이거 됐어요. 됐어요.
현재 스코어 2대2, 결과는 아무도 예측할 수 없는 상황. 과연 최후의 승자는 누가 될 것인가?
내가 봤을 때는 오늘 네 날인 것 같아.
예고편 느낌으로 오늘의 에이스는 너다.
내가 봤을 때 주장으로서 오늘의 에이스는 너다.
6m에 고건웅 대 은혁, 박상희 대 민호, 두 명 두 명 선수만 남았습니다. 준비 출발! 자, 고건웅 선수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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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예, 굉장히 빠른 속도. 자, 빨리, 빨리, 빨리. 자, 좋아요, 좋아요. 굉장히 좋아요. 지금 좋아요. 이 정도 속도면 성공해요. 이 정도 속도면 성공해요. 성공해요. 이 정도 속도면 성공해요. 성공해요. 넘어지지 마. 이 정도 속도면 성공해요. 성공해요. 넘어지지 마. 넘어지지 마. 안 하면 돼요.
아유, 안 보여, 안 보여.
머리를 갖다.
머리 꼈다.
아.
머리 꼈다. 머리 꼈다.
네가 더 빨라. 진짜.
확실해요?
확실해. 너는 넘어가는 게 걸리적거리는 게 없다니까. 그냥 넘어가.
뭐가 잘못된 거예요?
돌아올 때 두 번째, 세 번째에서 다리에 좀 힘이 좀 빠져가지고 탄력을 못 붙인 게 통과를 못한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고건웅 탈락.
오늘 민호 떨어져.
민호 안 돼.
오늘 민호 안 돼.
이제 그만 내려. 이제 내려올 때가 됐어.
아, 형이 눈치 봐.
<laughs> 그럼 혹시 들었을까 봐.
근데 나도 눈치를 보게 돼. <laughs>
드림팀의 은혁 나와주세요. 기도하고 있는 은혁. 여기서 은혁이 성공을 한다면 어쩔 수 없는 은혁에게 도전하는 민호가 됩니다.
은혁아, 긴장하지 마! 긴장하지 마!
은혁 출발! 아, 좋아요. 아, 좋아요. 아, 좋아요. 괜찮아요, 괜찮아. 아직까지 괜찮아. 빨리 가, 빨리. 완전 괜찮아. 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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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세요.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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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야, 지금의 심정은?
다시 도전하고 싶은데요. 일단 민호 씨가 꼭 우승했으면 좋겠습니다.
준결승에 매번 탈락을 하는 은혁, 본인은 얼마나 착잡하겠습니까? 은혁 탈락!
오늘 민호가 아니라 오늘 너인 것 같다. 데니 형이 좀 너무 심하게 발음을 넣었어요, 저한테. 아, 오늘 되겠구나 생각했는데 그게 좀 부담이 됐는지 긴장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다시 한번 에이스를 꿈꾸었던 은혁, 아쉽게 탈락. 이제 드림팀 민호와 한국도로공사 대표팀 박상희의 1대1 대결만이 남았다. 과연 게이트를 통과하고 승리를 거머쥘 최후의 주인공은 누가 될 것인가?
6m 박상희 준비 출발! 박상희, 자, 아, 빨라요. 굉장히 빨라요. 굉장히 빨라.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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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마지막에 넘어졌어요.
이제 자타공인 드림팀의 에이스가 된 민호, 과연 오늘도 드림팀의 승리의 주역이 될 수 있을 것인가?
민호, 오늘도 역시 마지막 결승에 올라왔습니다. 민호,
오늘 건 불가능하겠구나. 좀 힘들겠구나 많이. 걱정을 많이 했어요. 걱정을.
과연 성공일까? 민호 준비 출발! 아, 빨랐어요. 좋았어요. 좋았어요. 굉장히 빨랐어요. 좋아요. 돌아와야 돼요. 돌아와야 돼요. 좋아요. 좋아요. 괜찮아요. 지금까지는 좋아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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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지금까지는 좋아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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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지금까지는 좋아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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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지금까지는 좋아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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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네. 출발! 네, 달렸어요. 달렸어요. 좋아요. 뛰면 안 됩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기차 바퀴를 돌리고서 기차 바퀴를 밀고 있는 이상인. 자, 달리면 됩니다. 시간이 여유롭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쓰러지지 않으면 돼요. 쓰러지지 않으면 돼. 괜찮아. 어허, 통제로고. 어허, 통제로고. 아하! 야, 귀공자 쓰러졌다. 됐어요, 상희 씨. 됐어요, 이상희 씨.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자, 자, 은혁! 돌아와야 돼요, 돌아와야 돼요. 좋아요, 좋아요. 괜찮아요. 지금까지 좋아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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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지금까지 좋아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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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지금까지 좋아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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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지금까지 좋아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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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민호 성공. 오.
진짜 너무 깜짝 놀랐어. 민호가 이렇게 통과하는 거 보고 와, 야, 이 민호, 야.
저도 젊지만 젊어서 그런지 굉장히 뭔가 열정이 끓는 것 같아요.
저는 몸 풀고 있었어요. 저 다시 뛰려고. <laughs> 아, 정말로 아까는 민호가 좀 떨어져 줬으면 하는 말 정말 요만큼 있었습니다. 아, 몸 풀고 있었다며. 요만큼 <laughs> 요만큼 있었어요.
진짜 항상 이길 때마다 느낀 건데 정말 너무 감동적이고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마지막에 다리 힘이 풀려가지고 넘어진 바람에 통과 못했습니다.
아깝습니다. 건강한 대한민국을 만들어 스포츠 버라이어티 출발 드림팀, 오늘 여기서 한국도로공사에서 다시 한번 40주년 축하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승리를 위해 최선을 다하고 결과에 승복할 줄 아는 사회를 만들기 위해 출발 드림팀!